난임으로는 당장 안 들어갔고 지금 육아
복직은 언제 하세요?
난임으로는 당장 안 들어갔고 지금 육아.
헤이. 승무원의 가방에는 어떤 게 있나요?
조용히 좀. 아, 나 너무 싫어. <laughs> 너무 빈곤하잖아요. 일단 팩트,
오호, 에스쁘아.
스티.
이거 비행할 때도 발라요?
아, 놀러 나갈 때 발라요.
아, 놀러 나갈 때용?
<laughs> 네, 네네.
오케이. 이거는요?
네. 제가 자주 쓰는 겁니다.
어, 맥. 색깔이 삥꾸삥꾸하네요.
그거 약간 립밤이에요.
립밤이에요?
색깔 있는 립밤이에요.
비행할 때 쓰는 건가요?
네, 그거 씁니다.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하.
이거 웃긴 거. <laughs> 이렇게 씁니다.
어, <laughs> 어, 잠깐만요. 되게 절약정신이 투철한 승무원이에요. 이렇게 <laughs> 다 다를 때까지 쓰는 사람 거의 처음 봤어요. 아유, 씨.
창피하니까 가려.
<laughs>
자, 이거는 뭐 지갑 있고요.
어, 지갑.
네, 에어팟. 귀여운 거 보여줘야지. 네. <laughs> 귀여운 에어팟.
스티, 스티치. 오, 에어팟 되게 깔끔하다. 내 건 철가루 장난 아닌데.
아, 그래?
어. 너무 귀엽다.
제 눈을 위한 렌즈통과
렌즈통?
안약이에요. 음. 이거 일본에서 산 건데 뭔지 모르겠다.
이게 뭔데요?
인공 눈물이요.
아, 이게 인공 눈물이에요?
네네네.
엄청 신기하게 생겼다. <laughs> 와, 이거 뭐야? 너무 신기해.
그리고 핸드크림. 향이 진짜 좋아요.
아, 복숭아 향.
네.
딱 봐도 이게 복숭아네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앞머리를 위한. <laughs>
아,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한 올이 있는. <laughs>
아, 정말 해야 돼. 자, 끝났습니다.
아, <laughs> 요새 비행 하시나요?
안 합니다.
안 해요?
네.
언제 마지막 비행이었어요? 어쩔 수...
저번 달, 저번 달.
저번 달? 어디 갔다 왔어요?
마지막 제주 갔다 왔어요.
제주?
네.
제주도 가서 있다 왔어요?
아니요, 빨리 그냥 갔다 왔어요.
아, quick turn.
응, 퀵턴.
Quick turn이셨군요.
맞아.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내가.
아, 시끄럽네. 어. <laughs> 마지막, 아, 다시 컷!
네?
이제 승무원 몇 년 차예요? 아이고.
지금 육 년 차입니다.
육 년 차? 육 년 차. 와, 진짜 오래됐네?
응.
복직은 언제 하세요?
다음 달에요. 다다음 주, 다다음 주.
다음 달? 다다음 주? 네, 코로나 언제 끝나요? <laughs> 언제 해외 가는 거예요?
나도 알고 싶어요. <laughs> 나도 알고 싶어요. 나도 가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하- 해외는 안 가요? 비행?
가긴 가요. 근데 갔다가 바로 돌아와요.
가긴 가요? 아, 진짜요?
응, 존댓말해?
어, 어, 유튜브에서는 존댓말 해야 돼.
친구끼리 하는 건데 그냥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해볼까?
어.
그래.
그래.
<laughs> 너무 웃겨.
아, 근데 너무 웃겨, 이 상황이.
정년퇴직 할 거예요?
체력이 되는 한, 건강이 되는 한.
체력이 되는, 어,
근데 하고 싶은데, 끝까지.
아, 진짜?
응. 오십 살 돼도 하고 싶다.
너네 정년퇴직 몇 세야?
육십 아닐까?
육십 세?
응, 모르겠어.
정년퇴직 한 사람 아직 없지?
그치, 우리는 아직 없지?
아하. 그럼 너가 이제 첫 정년퇴직 하는 걸로 하자.
그래봤자 사십 초반?
거기서.
아직 근데 나보다 나이 많은, 나는 거의 막내급이야, 나이가.
아, 그래? 아, 진짜?
<laughs> 나 그럼 사십 년 일해야 돼?
하긴 너가 너무 일찍 들어가서. 몇 살 때, 몇 살 때 입사했지?
나 스물한 살.
스물한 살?
어.
와, 진짜 빨리 되긴 했다.
애기 때 들어갔지.
그니까. 우리 졸업하고 들어갔어?
어. 빠른 년생이잖아, 우리.
아, 맞다, 맞다. 우리 이제 빠른이지?
응. 우리 빠른이야. 이제 빠른이 아니라 우리 원래 빠른이야.
우리 이제 한 살 어리, 아, 오케이, 오케이, 맞다. 우리 이제 한 살 어리게 살아야 돼.
그럼 나 일곱으로 살고 있어.
나도. 어, 승무원 하면서 대시 받아봤어?
어, 그럼, 그럼.
명함.
명함, 그치, 받아봤지.
아, 진짜? 연락해, 그러면?
안 하지.
하는 사람도 있어?
있지 않을까? 근데 내 주위에서는 못 본 것 같아.
아, 진짜?
응.
명함 주는 사람들은 나이가 많아? 아니면 젊은 사람들도 있어?
뭐 완전 천차만별이고 막 휴지 같은 데다가 응, 번호 적어서 주는 사람도 있고.
휴지? 와, 신기하다.
근데 고- 보통은 안 하지.
보통 그런 거 주는 노선이 또 있어? 따로?
아니, 아니, 진짜.
정말 제주도 가는데도 주고 막 그래?
어. 얼굴 잠깐 한 번 봤는데 주고 그래.
아, 신기하다.
너무 비행기에서의 모습만 보고 주는 게 아닌가 해서 다들 연락을 안 하지?
근데 여기는 왜 이래?
여기?
아, <laughs> 이건 비밀. <laughs>
아, 너무 웃겨.
이상형은 뭐야, 너?
이상형?
어. 너 연애 안 한 지 오래되지 않았어?
잠깐 잠깐 했지.
아, 잠깐, 잠깐. 그래서 이상형이 뭐야?
일단 내가 키가 크니까 컸으면 좋겠어.
음. 근데 보통 승무원들이 다 커서 키, 키를 많이 보지.
음. 근데 그건 사람 by 사람이어가지고.
응.
음.
성격은?
성격은 좀 약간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 좋아.
아, 리드?
약간 남, 어, 남자가 나온.
아, 나도.
음.
그러면은 외모.
음. 외모?
어. 외모는 어땠으면 좋겠어?
나 근데 원래부터 이상형이 이정재였어.
어.
물론 이정재 젊은 시절.
이정재. <laughs> 아, 진짜? 약간 우뚝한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남자답게.
아, 남자다운 사람?
응.
뭐 자상하다거나 이런 건 없어?
오, 자상하고. 어, 나밖에 몰라야지.
아, 너밖에 몰라야 돼?
<laughs>
<laughs> 그럼 너도 그 사람밖에 모를 거야?
아, 그럼, 그럼, 당연하지.
오, 대박.
난 올인이야.
좋네. 복직하면 제일 가고 싶은 나라가 어디야?
하와이.
하와이?
음, 음, 하와이.
하와이 나도 가보고 싶다. 한 번도 안 가봤어, 하와이.
하와이 진짜 좋아. 근데 사실 어디 가도 난 다 좋을 것 같아.
그럼 너는 지금까지 여행이나 비행 한 데 중에서 제일 좋았던 국가가 어디야?
응. 나는 여행은 발리.
도시, 발리?
응, 발리.
발리 뭐가 좋았어?
발리가 진짜 천국이야, 천국.
나도 발리에서 칵테일 마시면서 코딩하고 있는 게 소원이야, 소원.
응, 진짜 완전 좋을걸?
<laughs> 그럼 우리, 어, 그거 말해도 되는 거야, 지금?
<laughs> 비치클럽 같은 데 가가지고 막.
오케이, 접수. <laughs>
좋아요. <laughs> 발리 꼭 가세요.
비치클럽.
<laughs>
그럼 하와이, 아, 발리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뭐야?
발리는 약간 막 그런 대표적인 음식은 없는 것 같아. 약간 나시고랭, 미고랭 이런 게 많고,
어,
진짜, 어머, 지나가다가, <laughs> 어, 깜짝 놀랐네.
어, 슈퍼카. 이래서 강남이 싫어요.
응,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맞아, 시끄러워.
그러면은, 발리? 코로나 끝나면 발리? 발리를 가보자.
응, 코로나 끝나면 발리, 발리 갈래. 내가 코로나 직전에 갔다 왔거든, 완전.
그니까.
응.
난 그거 아직도 기억나. 너가 스토리 올린 거.
어, 나 한 삼 주 있었어.
아, 너무, 와, 삼 주?
진짜 좋았어. 음.
삼 주 동안 있으면은 돈은 얼마나 들어? 숙박비 이런 거?
숙박비는 내가 처음 한 삼, 사 일은 좋은 데서 잤다? 근데 이게 좋은 데서 잘 필요가 없더라고.
밖에 맨날 나와 있으니까.
응. 그래서 엄청 싼 데 구해가지고 어차피 밖에서 맨날 돌아다니니까
엄청 싼 게 얼마야?
진짜 싼 데는 일 박 만 오천 원도 있었고, 응.
어, 너무 좋은데?
그나마 보통 하루에 삼만 원 정도?
좋다. 그런 거 구하는 어플이 또 있어?
에어비앤비도 했었고,
어.
뭐지 그거? 외국 그거?
외국 그거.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호텔 막 예약하는 거 있었는데?
아, 호텔스 컴바인 막 이런 거?
아, 호텔스 컴바인 막 이런 데서 다 이렇게 하나씩 찾아보면서 했지?
아. 그럼 거기서 여행 다니려면 차는 어떻게 해? 띠띠빵빵. 차.
거기는 차가 좀 막 발달된 데가 아니야. 그러니까 택시가 많고 여행 그 택시비도 생각보다 싸서 우버 막 이런 것도 해도 되고.
어. 아, 우버도 있구나.
응, 맞아.
거기는 기본 요금이 얼마야?
와, 기억 안 나.
그건 기억 안 나? 하긴 우리 일 년, 일 년 넘었잖아.
와, 지금 거의 팔 개월 다 돼가는데?
이제 이 년 팔 개월?
응, 내가 이월에 갔었거든?
이번 연도?
응. 아, 아니구나.
어, 이번 연도?
일, 아, 이거 깜짝이야. 어, 작년, 작년 일 년 팔 개월.
작년이잖아. 어. 그치, 일 년, 거의 이 년 다 돼가.
음. 너 언제까지 해?
신기하다.
벌써 오 분 됐는데? 꺼야지.
저희 이제 놀러 갈 거예요. 안녕. 어땠어요, 오늘 소감이? 어땠냐고요?
하트. <laughs> 좋았어요.
다 소감이 좋았어요? 확실해요? <laughs> 안녕.
안녕.